서른한 살 계유생 꼭 풀고 가야 됩니다.
네. 어, 닭띠는 삼재가 아닌데.
삼재가 아니어도 닭띠는 풀어야 돼요. 이 사람들은 또 해운년하고 또 안 맞아서 나하고 해운년이 안 좋아도 풀어야 돼요.
어, 어, 네.
안녕하세요. 엄지보살입니다.
자, 이번 시간에 이게 이제 삼재 얘기 나오면 삼재풀이 얘기들도 이렇게 많이 따라서들 오잖아요.
네네.
요띠 분들이 진짜 꼭 삼재풀이를 하고 가야지
괜찮다.
괜찮다라기보다는 무조건 그냥 풀어라. 선생님 스타일대로.
<laughs> 물론 구슬하면 무당도 좋고 다 좋겠죠. 근데 꼭 삼재를 푼다라 그러면 서른여섯 용띠부터 시작할게요.
네. 네.
삼재 제대로 풀어야 됩니다. 내년에 거기다 칠월, 팔월에 생일이 들은 분은 백 퍼센트에다 백십 퍼센트 풀고 가셔야 됩니다.
음, 네. 음, 음, 어,
거기다 구, 시월도 끼워 있다면 더 백 퍼센트고.
오,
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알고 있으면 되고요.
네,
또 원숭이띠 쉰여섯, 몸수도 안 좋지만 돈으로다가 어, 뒤통수 맞을 일이 있으니까 돈 거래는 절대로 하지 않았으면 좋겠고, 삼재는 꼭 풀고 가요.
네, 음, 네,
또 해운년하고도 썩 좋은 해운년은 아니에요.
음,
이분은 역시 이분도 생일이 일, 이월이라면 여지없는 풀고 가는 게 맞을 겁니다.
음, 어, 네,
예, 꼭 그것만, 그러니까 달에 따라서 또 틀리겠지만 일단은 그냥 저한테 잠깐의 토정빌걸 본다고 생각하면 돼.
네, 네,
그리고 서른한 살 계유생 꼭 풀고 가야 됩니다.
네. 오, 닭띠는 삼재가 아닌데?
삼재가 아니어도 닭띠는 풀어야 돼요. 이 사람들은 또 해운년하고 또 안 맞아서.
어, 어, 네.
그 다음에 이제 경진생 스물네 살짜리, 뭐 스물네 살짜리가 와서 풀기는 그렇지만 뭐 이 채널을 보고 계시다는 부모님이 스물네 살짜리 자손이 있다면 밑져봐야 본전이요.
음,
그러니까 그때 한번 풀고 가는 게 맞지 않을까 싶습니다.
이 삼재가 아니신 분들도 그거를 풀, 풀, 풀고.
아니, 삼재가 있다고 해서 풀고 삼재가 없다고 해서 안 푸는 게 아니라 나하고 해운년이 안 좋아도 풀어야 돼요.
오, 어,
예를 들어서 내 자손이 스물네 살이야.
네,
그 스물네 살인데 얘가 말 그대로 원숭이, 이제 용띠다 보니까 얘를 풀어줘야 돼.
네,
그럼 우리 아들만 풀어주세요 이러고 준단 말이야.
음,
그럼 이거 이해되세요? 얘가 뭐 하늘에서 뚝 떨어진 놈이야, 땅에서 뚝 떨어진 거야. 어디 사는 누구네 자손에, 누구네 기준님에, 누구네 장남 자손이 이렇게 들었습니다 하다 보면 그 가족이 다 풀어질 수밖에 없어.
아, 네, 아,
얘가 어디서 태어나고 누구 부모의 자식이고 누구 부모 자식인데 하다 보면 삼재만 풀어지나?
어,
그러니까 이런 가족이 있는 분들은 액맥이라고 하는 게 맞아요.
아,
어, 그래서 액맥이 하면서 삼재가 있는 자손은 삼재도 풀고 다 풀어서 그렇게 가는 거지.
네, 오, 아, 네네.
예.
어, 너무 좋은 정보인데요.
아, 그래요?
네.
그러니까 저는 이 유튜브를 찍는다 그래서 어머 안녕하세요 이런 거 안 돼요.
네.
내 스타일대로 찍으려면 찍고 말라면 말어.
네.
그냥 이런 스타일이니까.
네.
자, 엄지 채널 시청하시는 여러분들, 글쎄 제가 말했다 그래도 이분들이 제 말이 틀려서 다 좋은 일들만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
네.
감사합니다.